사건과 일화를 따라 걷는 세상만 사산책 출발하겠습니다. 이번 편에서는 1990년대 미국의 피겨스케이팅계를 뜨겁게 달군 낸시 캐리건 습격사건과 이 사건과 관계 있는 것으로 비난받았음에도 그녀 나름대로 인생을 치열하게 살아간 토냐 하딩의 인생 역정을 따라 걸어보겠습니다. 노르웨이 릴리함메르에서 개최될 제17회 동계올림픽을 한 달 앞둔 1994년 1월 6일 미국의 피겨스케이팅계에 쇼킹한 사건이 발생해서 미국은 물론 전 세계의 스포츠 팬들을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더구나 이 사건의 피해자는 여자 피겨스케이팅의 강자였던 낸시 캐리건이었기 때문입니다. 낸시 캐리건은 릴리함메르 올림픽에서 메달 획득이 유력하였으나 그것은 일단 미국 대표로 선발되고 나서의 문제였습니다. 그런 그녀가 이렇게 중요한 미국 대표 선발전에서 괴한의 습격으로 무릎을 다침으로써 선발전에 출전하지 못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한 것이었습니다. 모든 정황을 볼 때 그녀와 가장 강력한 라이벌 관계에 있었던 토냐 하딩이 청부폭력을 주도한 것으로 의심을 받았습니다. 가장 공정하게 경쟁하고 신사적인 플레이를 해야 할 스포츠에서, 그것도 미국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스포츠의 하나인 피겨스케이팅에서 이런 범죄 행위가 발생했으니 미국인들은 충격에 빠질 만했던 것입니다. 미국의 언론은 연일 이 사건을 추적 보도하면서 범인을 추정하기에 바빴습니다. 결국 1월 14일 폭력을 직접적으로 행사한 가해자가 FBI에 자수하고 나머지 공범들도 체포되어 조사를 받았는데, 이 사건은 하딩의 전 남편과 남편 친구의 주도로 이루어진 것으로 밝혀졌으며 법원도 이를 인정하는 판결을 내리게 됩니다. 하지만 하딩은 끝까지 자신의 개입 내지는 인지를 완강히 부인하였습니다. 그랬음에도 하딩이 이 습격 사건에 어느 정도 개입했는지, 설사 개입을 하지 않았더라도 사전 또는 사후에 얼마나 이 사실을 알고 있었는지가 큰 관심사로 남아 빙상계를 뜨겁게 달구었던 것입니다. 토냐 하딩이 성장한 환경은 미국에서도 하층민에 가까운 쪽이었습니다. 하딩은 1970년 11월 오레곤주 포틀랜드에서 태어났는데 그녀의 부모는 이미 한 번씩 결혼해서 이전 배우자 사이에서 얻은 자식이 모두 4명이나 있었으며 하딩은 그들 사이의 유일한 자식이었습니다. 어려운 형편에서도 하딩은 3살 때부터 스케이트를 배우기 시작했으며 12살 때 생애 첫 번째 트리플러츠에 성공했을 만큼 재능이 뛰어났다고 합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트럭 운전, 낚시점 종업원 등 닥치는 대로 일했으나 노는 날이 더 많아 대신 어머니가 웨이트리스 등의 일로 가족을 부양했다고 합니다. 가정 형편으로 인한 스트레스로 폭력적이었던 하딩의 어머니는 어느 정도 신체적, 정신적으로 하딩을 학대했던 모양입니다. 하지만 스케이트 의상을 살 돈이 없으면 하딩의 옷을 손으로 지어줄 정도로 하딩의 스케이팅을 적극 지원해 주었다고 합니다. 하딩의 부모는 19년간의 결혼 생활 끝에 87년에 이혼했는데 그때 하딩의 나이 16세였습니다.
하딩은 스케이트에 집중하기 위해 고교 2년째에 학교를 중퇴하고 88년에 고교학력 인정 자격증을 따는 것으로 학업을 마쳤습니다. 2009년에 펴낸 자서전에서 하딩은 의붓오빠 크리스로부터 성폭행을 포함해 여러 차례 괴롭힘을 당했던 일을 고백한 바 있었습니다. 86년 하딩이 그를 고발하자 부모는 말썽거리를 만들지 말라고 하딩을 압박했다고 합니다. 이랬던 의붓오빠 크리스는 88년 뺑소니 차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하딩은 그녀가 15살 되던 86년부터 17살 된 제프 길룰리와 사귀기 시작하다가 88년 동거에 들어갔으며 90년에 결혼했습니다. 하딩은 제프의 헌신적인 도움이 아니었다면 스케이트 타는 것이 힘들었을 것이라고 말한 적이 있었습니다. 결국 둘은 습격사건 전인 93년 8월에 이혼했으나 이후에도 만남을 계속했다고 합니다. 하딩은 80년대 중반부터 대회에 출전하기 시작했습니다. 19살 때인 89년 스케이트 아메리카 대회에서 우승했으며 90년 2월에 전미 피겨스케이팅 챔피언 대회를 7위로 마감했습니다. 그녀가 전성기였던 91년 2월에는 전미 피겨스케이팅 챔피언 대회에서 미국의 여자 선수로는 처음으로 트리플 악셀을 성공시키고 우승했습니다. 이때 프리스케이팅에서 트리플 악셀을 포함해서 7번의 트리플 점프를 성공시켜 6점의 기술가산점을 받았는데 이는 73년에 제니 트린이 세운 기록 이후 최초의 기록이었다고 합니다. 이어진 91년 3월에 세계 피겨스케이팅 선수권 대회에서 하딩은 또다시 트리플 악셀을 성공시키며 은메달을 획득했습니다. 금메달은 야마구치, 동메달은 낸시 캐리건이 차지했는데 한나라 선수가 메달을 휩쓴 것은 피겨스케이팅 세계대회 사상 첫 기록이었습니다. 91년 9월에 스케이트 아메리카 대회에서는 세 가지 기록을 세웠습니다. 쇼트 프로그램에서 여성 최초로 트리플 악셀 성공, 한 대회에서 트리플 악셀을 두 번 성공한 최초의 여성, 더블 토우룹과 트리플 악셀을 연결한 연기를 최초로 성공한 기록이었습니다. 이후 그녀의 기량은 급강하해서 다시는 한 번도 트리플 악셀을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연습 중 발목을 삐었는데도 92년 1월에 전미 피겨스케이팅 챔피언 대회에서 3위를 했으며 그해 알베르빌 동계올림픽에서 4위를 했습니다. 절치부심한 그녀는 낸시 캐리건이 습격을 당해 경쟁자가 없어진 94년 1월에 전미 피겨스케이팅 챔피언 대회에서 1위를 했지만 당연히 이 사건으로 올림픽 출전이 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러나 그녀는 법적 논란 끝에 일단 올림픽팀의 잔류를 허용받아 2월에 릴리함메르 동계올림픽에 출전할 수 있었습니다.
이때 유명한 사건이 있었지요. 2월 25일 경기에서 하딩은 스케이팅 도중 스케이트 줄이 끊어져 논란 끝에 재연기를 허락받았으나 8위에 그치고 만 일이었습니다. 이때의 금메달은 우크라이나의 옥사나 바이울에게, 은메달은 부상에서 회복한 낸시 캐리건에게 돌아갔습니다. 올림픽이 끝난 후 그녀는 미국 피겨스케이팅 연맹의 금지에도 불구하고 프로로 진출하여 1994년에 ESPN 프로 피겨스케이팅 챔피언 대회에서 2위를 차지하였습니다. 한편 습격 사건의 전말은 이러했습니다. 릴리함메르 올림픽 출전권이 걸린 전미 피겨스케이팅 챔피언 대회 하루 전날인 94년 1월 6일 낸시 캐리건이 디트로이트의 코보아레나에서 훈련을 마친 뒤 대기실로 가던 도중 괴한으로부터 습격을 받아 오른쪽 무릎뼈를 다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뉴스 카메라에 잡혀 전 세계로 중계된 사고 직후의 모습은 세계를 놀라게 했지요. 캐리건을 습격한 괴한은 세인 스텐트라고 하는 자로서 사건의 충격이 미국을 강타하자 압박을 느끼고 범행 일주일 후인 1월 14일 FBI에 자수했습니다. 수사 결과 스텐트와 그의 삼촌 데릭 스미스가 하딩의 전 남편 제프 길룰리와 제프의 친구인 숀 에카르트에게 고용되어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스텐트가 링크에서 대기실 쪽으로 걸어가고 있던 캐리건의 무릎으로 53cm 길이의 망원경 철통을 던졌다는 것입니다. 다행히 캐리건의 무릎은 골절되지는 않았으나 심한 타박상으로 선수권 대회 출전을 포기해야 했지요. 하지만 대회에서 빠진 캐리건도 연맹의 배려로 우승을 차지한 하딩과 함께 동계올림픽에 출전할 미국 대표로 선발되었으니 범행에 가담한 자들은 결국 뜻을 이루지 못한 셈이었습니다. 당연히 이 사건은 미국에 엄청난 반향을 일으키게 됩니다. 결국 문제의 핵심은 하딩이 이 습격 계획을 사전에 알았는지, 알았다면 얼마나 관여했는가였으며 이에 대한 많은 추측이 있었습니다. 2월 1일 하딩의 전 남편 제프 길룰리의 변호사가 모든 범행 가담자에 대해 증언한다는 조건으로 plea bargain을 신청했습니다. 그 결과 길룰리는 캐리건에게 공개적으로 사과하는 조건으로 징역 2년을 선고받았습니다. 그의 친구 에카르트도 유죄를 인정했으며 직접 범행한 스텐트와 공범 스미스도 2급 상해 혐의를 인정했습니다. 하딩도 1월 18일 변호사와 함께 FBI의 신문을 받았으며 올림픽이 끝난 3월 16일 C급 중범죄인 범죄은닉죄를 인정하는 plea bargain을 카운티 법원에 신청했습니다. 법원은 이를 받아들여 하딩에게 3년 징역형의 집행유예 및 벌금 10만 달러, 그리고 지역사회 봉사활동 500시간형을 선고했습니다. 또 하딩은 카운티의 법정비용 10만 달러를 보상하고 5만 달러를 오레곤주 장애인 올림픽위원회에 기부하라는 법원의 명령에 동의했습니다.
한편 미국 피겨스케이팅 연맹의 회장이자 나이키 회장인 필 나이트는 하딩의 법정 비용 25,000달러를 대납했으며 하딩은 인사이드 에디션이라는 잡지 등과의 인터뷰로 약 60만 달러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하딩에 관한 놀라운 소식이 계속 매스컴을 장식하기 시작했습니다. 94년 2월 15일 하딩의 토플레스 비디오 클립이 커런트 어페어지와 영국의 타블로이드 뉴스 더선에 실렸습니다. 뉴욕 포스트는 길룰리가 돈을 받고 이 필름을 넘겼다고 보도했지요. 94년 7월 26일 펜트하우스는 하딩과 길룰리가 관계를 갖는 장면이 담긴 35분짜리 비디오 테이프를 독점으로 판매했습니다. 하딩과 길룰리는 같은 에이전트를 통해 펜트하우스로부터 받은 판매 이익을 나누어 가졌다고 합니다. 94년과 95년 포틀랜드에서 열린 트리플 A 프로레슬링 쇼의 프로모션 행사에 하딩과 급조된 그녀의 밴드 더 골든 블레이즈가 출연해서 관중들로부터 야유를 받는 일도 일어났습니다. 하딩은 1994년에는 저예산 영화 브레이크어웨이에 출연했는데 이 영화는 1996년 개봉하였지만 흥행에는 실패하였습니다. 2002년 하딩은 폭스네트워크에서 주최한 유명인사 복싱대회에서 클린턴 대통령과의 스캔들로 유명한 폴라 존스와 시합을 가져 이겼습니다. 이어서 2003년 2월 공식으로 여자 프로복싱에 데뷔해서 마이크 타이슨이 출전하는 게임의 4라운드 오픈 게임에 출전했습니다. 그녀의 프로복싱 출전은 그녀가 재정적으로 큰 어려움에 처해 있었을 때였습니다. 2004년 3월에는 오클랜드에서 트레이시 칼톤과 시합을 앞두고 살해 위협을 받아 경기를 취소하는 일도 벌어졌습니다. 결국 그녀는 만성천식이 심해져 복싱을 포기했는데 모두 3승 3패의 전적을 거두었습니다. 2008년 6월에는 CBS 방송의 한 프로그램에 출연해 그녀의 스포츠 인생과 이후의 인생 역정에 대해 솔직한 토로를 함으로써 다시 한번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2009년 8월에는 본느빌 자동차 경주대회에서 빈티지 쿠페 종목에 포드의 1931년형 모델 A를 타고 출전해 시속 156km의 신기록을 수립하였다고 트루TV의 한 프로그램이 크게 보도했습니다. 2018년 4월에는 유명인사가 출연해서 겨루는 스타와 함께 춤을 일하는 프로그램 중에서 스포츠계 인사만 출연하는 26회 방송분에서 프로댄서 사샤 파버의 파트너로 3위를 차지한 일도 있었습니다. 2018년 8월에는 푸드네트워크의 미국 최악의 요리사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요리사 앤버렐의 지도 아래 우승하여 상금 25,000달러를 그녀가 지정한 어린이 병원에 기부하기도 했습니다.
2019년에는 다이렉트 자동차 보험의 TV 광고에 출연했으며 그 밖에도 TV 게임쇼 등에 여러 번 출연했습니다. 하딩은 95년에 재혼했으나 96년 바로 이혼했으며 2000년 1월에는 남자친구의 머리가 터지도록 구타해 167일 구류에 대한 집행유예를 선고받는 일도 있었습니다. 이러던 그녀는 2010년 6월 39살의 나이로 42살의 조셉 프라이스와 결혼해 2011년 2월 아들을 얻었습니다. 스케이팅과 복싱을 그만둔 지금은 용접공, 페인트공, 백화점의 철물 판매원, 목공공사 등의 일을 했으며 현재는 워싱턴주 클라크 카운티의 밴쿠버라는 작은 도시에서 평범하게 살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 캐리건 습격 사건은 하딩이 이를 어느 정도 알고 있었으며 어느 정도 개입했느냐의 일반적 관심을 떠나 문화적, 사회학적으로 미국 사회에 많은 논란거리를 제공하였으며 그 논란은 지금도 다른 분야에서 다른 대상을 놓고 다른 형태로 계속되고 있습니다. 비정상적인 가정환경에서 자란 사람들을 잠재적 범죄자로 보는 대중의 편견, 최저소득으로 생활하고 있는 이른바 하층계층에 대한 주류사회의 냉소적 시선과 차별, 선정적 보도와 흥미 위주의 프로그램을 앞세워 시청률을 올리려는 언론의 부도덕성, 지나친 상업주의, 스포츠에서 페미니즘이 어느 정도 허용될 것인가의 문제 등이 그것입니다. 과연 토냐 하딩은 폭행을 사주했다는 의혹에서 자유스러울까? 아니면 자신과 다시 잘해보려는 전 남편의 과잉행동 때문에 피해를 입은 것은 아닐까? 그리고 사건 이후 그녀는 그녀에 대한 악평을 이용한 미국의 상업적 대중오락 비즈니스의 카르텔에 이용을 당한 것이 아닐까? 아니면 정말 돈이 궁해 자신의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곳에서 한 푼의 돈이라도 더 벌려고 치열한 삶을 살았던 것은 아닐까? 궁금할 따름입니다. 지금까지 악행에 가담했다는 의혹과 돈벌이에 연이어 팔려다녔다는 비난을 받은 토냐 하딩의 인생 역정을 돌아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